아멘. 소요리 문답 강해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영원한 은혜의 언약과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십 문입니다. 이십 문. 제가 문 하면 여러분 답을 해주십시오. 하나님은 모든 인류가 죄와 비참한 지위에서 멸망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까? 오랜만에 소요리 문답 강해를 계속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와 언약을 맺었어요. 이것을 일명 행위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맺은 그 언약이 여러분 성공했습니까? 실패했습니까? 실패했죠. 실패했습니다. 그들이 불순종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지은 죄로 인하여서 온 세상에 영향 안 미친 데가 없어요. 땅과 땅이 저주를 받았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다 저주를 받았어요. 죄로 오염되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태안에 기름 유출 사고가 났지 않습니까? 그때가 겨울이었어요. 왜 제가 기억이 나냐면 제가 원래 다른 사역지로 가기로 돼 있었는데 아유 거기서 저를 일방적으로 취소를 한 거예요. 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 하러 갔느냐? 태안에 기름 닦으러 갔어. <laughs> 태안에 기름 닦으러 갔어요. 근데 그 기름이 바다 전체를 오염시켰잖아요. 아, 그때 그 냄새 며칠이 가도 내, 아, 냄새가 안 빠져요. 거기서 그때 입고 갔던 옷, 신발 다 버렸어요. 그거 세탁할 수도 없어요. 아담과 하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맺은 이 행위 언약, 행위 언약이라고 하는데 그 언약을 안 지키니까 죄의 오염이 온 사방에, 여러분 물 위에다가 스포이드로 잉크 하나 떨어뜨리면 물이 시커멓게 변하는 것처럼 죄의 영향이 안 가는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두 손 두 발 들고 이거 어떻게 하면 쓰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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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면 되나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신문의 답이 뭡니까? 한 구속자에 의하여 죄의 비참한 상태에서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하신 것입니다. 아, 이 말은 그 잉크 떨어뜨린 그 물을 깨끗하게 정화시켰다라는 얘기예요. 흔적도 남지 않도록. 누군가에 의해서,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은혜로 택함받은 사람들을 위하여 구속하시려는 그 은혜 언약, 이것을 바로 은혜 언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행위 언약은 실패했기 때문에 은혜 언약을 다시 세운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애씀이나 우리의 수고가 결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지 않다 이겁니다. 그 말은 뭐가 전제되냐면 영락없는 우리는 죄인이다라는 거예요. 영락없는 우리는 죄인이다. 이게 에베소서 표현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고, 다른 성경의 표현은 우리가 시작부터 구제불능이라는 거예요. 구제불능. 그런데 우리와 또다시 하나님께서 언약을 메우셨, 그 세우셨는데 중간자를 세우시어요. 중간자. 우리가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또 실패할 걸 아시기 때문에 중간자를 세웠는데 그 중간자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오늘은 이 은혜의 언약의 내용입니다. 은혜의 언약의 내용. 근데 이 은혜의 언약을 누구랑 맺느냐? 이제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과 맺었다라는 거예요. 총 네 가지로 살펴보는데 오늘 첫 번 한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인간의 죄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우리가 지은 죄보다요, 하나님은요 그 죄를 용서하시고 때로는 그 죄를 덮고 가시거든요. 근데 그게 우리가 지은 죄보다 훨씬 더 크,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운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금단의 열매인 선악과를 따서 먹었지 않습니까? 불순종을 했습니다. 하마르띠아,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죄의 노예가 되고 죄의 저, 죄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 상태로, 그 상태로 자녀를 낳았죠. 자녀를 낳았는데 아들 둘이 있지 않습니까? 가인과 아벨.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자, 창세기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아니, 아벨이 가인에게 무슨 해코지를 했습니까? 뭘 했습니까? 근데 자신이 자신이 하나님께 드린 제사를 안 받았다는 이유로 가인은 아벨을 미워했어요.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그랬습니다. 자신이 예배를 잘못 드려놓고 괜히 딴 사람 지금 시비를 거는 거예요. 마음속에 이 분이 생긴 거죠. 화병이 생긴 거예요. 화병이. 근데 그것을 참지 못하고 아벨을 결국에는 살인하게 되죠. 자, 창세기 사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시작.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아, 뻔뻔합니다. 하나님이 물어보는, 물어봤는데도 하, 여러분, 지나가다가 그 싸움이 벌어지면 누가 이기는지 아십니까? 논리적이고 똑똑하고 그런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에요. <laughs> 배, 배 내밀고 <laughs> 무식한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지금 가인이요, 마치 배 내밀면서 내가 아우 지키는 자입니까? 지금 그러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여러분 이런 아들을 낳았습니까? 이런 아들을 낳고 미역국을 먹은 가인, 아니 아담과 하와가 얼마나 속이 아팠겠습니까? 얼마나 기가 막혔겠습니까? 와, 살인자의 아들을 낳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죄의 영향, 죄의 오염. 이래서 여러분 에덴의 동쪽, 에덴의 문이 닫혔잖아요. 동쪽으로 나가라 그랬어요. 다 가라 그랬어요. 에덴의 동쪽의 역사는 이러한 가인의 피와 온갖 원망과 미움과 증오와 살인의 역사가 지금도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인을 한 이 가인에게 하나님은 저주를 내리시죠. 벌을 내리십니다. 자, 그 벌의 내용 창세기 사 장 십 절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요즘 금요일마다 광야 시리즈를 하는데 이 내용을 언급을 했어요.
에덴 동쪽에서 살게 되는 가인, 살인을 한 가인은 평생도록 광야에서 살게 될 것이다. 근데 그 광야는 저주받은 땅이고 밭을 갈아도 다시는 효력을, 그러니까 열매를 못 맺는 땅이고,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 평생을 정착 없이 떠도는 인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도 죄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았는데 아들 가인은 더 큰 저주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랬더니 이 가인이요, 아니 우리 엄마 아빠보다 내가 더 큰 그런 무거운 짐을 저한테 주시면 어떠, 어떻게 하십니까? <laughs> 또 가인은 또 배를 이렇게 내미는 거예요. 참 뻔뻔하죠. 근데 하나님이요, 그의 이, 이 뻔뻔함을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자, 십삼 절, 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어떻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려고 안달이 날 텐데 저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 진짜 뻔뻔함이죠. 뻔뻔함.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의 대답이 여러분 상상을 초월합니다. 십오 절 말씀, 여러분 정신 차리고 읽어봐야 됩니다. 이거 하나님 말씀이 맞나? 자, 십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허허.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가인의 생명을 보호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류 전체에 대한 생명을 보호하고 아름다운 공동체의 삶을 유지시키시려고 보여주시려고 한 것입니다. 왜요? 이렇게 되면 계속 피의 역사가, 살인의 역사가 반복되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 지금 다 회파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죄인이라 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그래도 그에게는 조금이나마 하나님의 생기의 흔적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까 죄가 모든 것을 다 오염시켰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여기서 카톨릭과 우리 개신교가 갈라지는 거예요. 뭐가 갈라지느냐? 카톨릭은 죄 때문에 구제불능이라는 거예요. 아예 죄 때문에 오염이 다 됐고 인간도 완전 죄인이고 구제불능이라는 거예요. 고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기독교는 조금이나마 그 근거를 어디서 찾나? 오늘 이 가인에게서 찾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표를 주시잖아요. 사인을 주세요. 그 말은 하나님이 가인의 행동을 옳다 하신 게 아니라 아무리 극악무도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갈 숨구멍 자리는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카톨릭은 완전히 그냥 인류가 전체가 다 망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요만한 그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만한 그, 그런 자리가 있다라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 은혜를 우리가 구하고, 아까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어도 사실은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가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사실 그거 하나 바라보고 살아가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 죄인이 아닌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누가 누가 못하나 한번 해볼까요? <laughs> 누가 누가 죄 많이 지었나 한번 해볼까요? 다만 여기서 한 거 다 잊어버리기 해놓고 한번 해볼까요? 근데요, 그러면 우린 살 수 없어요. 과거에 어떤 한 청년이 고민이 있다고 저한테 좀 들어달라는 거예요. 그 고민을 들어봤어요. 그랬더니 어떤 목사님이, 청년부 목사님이 예배 설교를 하는데 자신의 그 추악, 그 추악한 민낯이 드러나는 죄 고백을 예배 시간 때 하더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자매들이 그 얘기를 듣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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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줄 수가 없는 죄 고백을 공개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는 게, 목사님, 공개적인 죄 자백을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예배 시간 때 그런 죄를 지었다라고 고백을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그, 그, 저, 그래서 그 청년부를 못 다니겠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이런 청년이 있었어요. 여러분, 사실 우리는 회중, 여기 이제 회중교회 같은 데서는요, 지금도요, 예배 순서가 없어요. 그래서 누가 한 명이 <laughs> 성령께서 지금 당신이 예배를 인도하라고 지목하셨습니다. 그럼 나와가지고 예배 인도를 해요. 그래서 회중교회, 회중교회 누구나 예배를 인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그 주보가 없어요. 누구나 설교할 수 있기 때문에. 믿겨지지 않죠, <laughs> 우리 장로교회에서는.
여러분, 가인을 죽인 자, 또 뻔뻔하잖아요. 인간 같지도 않잖아요, 사실은. 하나님 앞에 인정하면서, 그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저를 좀 용서해 주세요. 이래야 되는데, 아니, 제가 지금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그런데 하나님, 내가 돌아다니다가 혹시 저를 누가 죽이면 어떡합니까? 그런데도요, 우리 하나님이 가인에게 표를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아셔야 돼요. 하나님을 아셔야 됩니다. 인간의 죄가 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더 위대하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 죄를 다 용인해 주시고 뭐 그의 행동이 옳다고 지지해 주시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노아 홍수 사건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납니다. 노아 홍수 사건이 일어나기 전 인류는 타락할 대로 타락했습니다. 도덕적인 부패뿐만 아니라 성적 부패를 비롯하여 온갖 살육과 강포가 온 땅에 가득했습니다. 무질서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오죽하면 성경에서는 죄가 관영했다. 이 말은 뭐냐면 온 세상에 아무리 아무리 쳐다봐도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 그 얘기입니다. 죄악이 눈처럼 쌓였다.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육체를 온 땅에서 쓸어버리고 멸절시키려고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노아 홍수 사건을 일으키신 것이죠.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유, 뒷계약을 하나님 하십니까? 앞에서는 지금 다 쓸어버리겠다고 해놓고서 한 노아의 가정을 택하시고 여기와 언약을 맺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사실은 다 쓸어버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마음 약해요. 사실은 하나의 가정과 은혜의 언약을 맺는 것이죠. 노아의 가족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다시는 멸하지 않기로 약속까지 하십니다. 그리고 홍수가 여러분 어느 몇 년 있다 일어났습니까? 일 년 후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기다릴 대로 기다리시는 겁니다. 이런 거를 볼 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성향을 아셔야, 하나님을 아셔야 됩니다. 언제나 덮어 주시기를 원하신다. 내가 눈 한번 감아줄게. 사실은 이런 분이, 이런 성향이 훨씬 강한 분이에요.
옛날에 여러분 학교에 교련 선생님 있었죠. 교련 선생님 꼭 몽둥이를 들고 다녀요. 단발 머리 머리 몇 센치. 누가 아버지 뭐 하시노? <laughs> 부모님 모시고 와라 맨날. 요만한 거 하나 막 꼬투리 잡으려고 막. 여러분, 우리 하나님 그런 분 아니에요. 오래 참으실 뿐만 아니라 가인과 같은 사람 여러분 어떻게 남겨둡니까? 이 뻔뻔한 사람. 여러분 우리가 아는 유명한 그 매스컴에서 나오는 살인자들 많잖아요. 그런 사람 예를 들어서 판사가 아유 검찰에 검사에서는 사형을 구형해 주십시오 그랬는데 검사가 그래도 일만의 희망이 보이니까 징역 십 년에 처한다. 그러면 그 판사 신상 다 털리고 난리 납니다. 퇴근도 못해요. 출퇴근도 못해요. 집 이사 가야 되고 막 난리 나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노아와 은혜 언약을 맺으셨어요. 자, 창세기 육 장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쓸어버리겠다고 하고서 언약을 맺은 노아. 그럼 이 사람은 도대체 무슨 특혜를 받은 사람이길래 이런 은혜를 얻느냐 이 말입니다. 제가 나중에 이 특혜와 은혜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설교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노아 같은 사람은 특혜를 받은 사람입니까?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까? 네? 우리나라에서 여러분 특혜 받았다 그러면 난리 납니다. <laughs> 난리 나요. 아유. 그 뭐예요? 뒤로 꽂아줬다는 얘기, 낙하산. 우리나라 희한하게 낙하산 싫어해요. 네. 교회도 세습 싫어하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제목이 특혜 언약이 아니라 은혜 언약이에요. 은혜 언약. 아니, 노아가 어떤 뭐 잘한 게 뭐가 있다고 여러분 사실은 물론 노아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내려줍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보십시오. 은혜를 입었지만 노아는 그 은혜를 입고 방주를 지었어요. 백 년 이상 동안 산 위에다가 사람들의 수많은 손가락질과 또 사람들의 그 어마어마한 소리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해야 될 일이 뭐냐? 심판이 선포되니까 회개하고 돌아서십시오 라고 하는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은혜 받은 자는 여러분 결국에는 사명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결국 여러분, 노아의 가족만 그 배에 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방주에서 살아남은 그 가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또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언약을 세우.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으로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특혜를 얻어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은혜를, 은혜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상관없이 주님의 의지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언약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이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첫 번째가 뭐냐? 나의 죄보다, 인간이 지은 죄보다 더 큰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선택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택함 받았다라는 거예요. 택함 받고 그 은혜의 언약을 맺은 당사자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라고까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당사자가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행위 언약은 여러분 실패합니다. 내 의지로 순종하려고 해보세요. 안 돼요. 다 실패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실패했고 가인이 실패했고 그 뒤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이 다 실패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무엇이 들여다 봐야 되냐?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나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지금도 나를 덮어주고 보호해주고 나에게, 가인에게 그 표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들에게 그렇게 우리를 대우해 주신다. 여러분, 그 사랑을 기억하시고 그 사랑을 언제나 찬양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